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한번 올렸다가 요즘은 다른 일도 바쁘고 굳이 올릴 게 별로 없었는데, 요즘 그 임대차 삼 법이 통과되고 그리고 팔월 사일 부동산 그 대책이 나왔죠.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이 나왔는데, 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서울시나 여러 과천이나 이게 의견이 분분하다, 분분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좋다고 좋다고 그래 얼씨구나 해가지고 그 올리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그분들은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서민들을 위해서 더 공급을 하겠다는데 그럼 더 열심히 더 보완을 해서 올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얼씨구 절씨구입니다. 그리고 임대차 삼 법과 삼 법 가지고 어, 언론에서 위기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어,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서 나만의 돌직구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임대차 삼 법으로 인해서 세입, 집주인 세입자 간 갈등 넘어 분열로. 그분들이 원하는 게 갈등 넘어 분열이겠죠. 어, 집주인은 집을 비워놓겠다. 비워놓을 수 있는 집주인은요, 진짜 돈 많은 사람 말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세가가 높기 때문에 그걸 돌려줄 수 있을 정도면은 부자, 정말 극히 일부분이 아니면은 없습니다. 그리고 세입자는 사 년 뒤가 걱정된다. 지금 현재가 걱정되는 겁니다. 그분들이 그걸 아십니까? 지금 현재가 걱정지 사 년 뒤가 걱정되는 거 아니에요. 사 년 동안 주거 안정을 살 수 있는 건 생각 안 하고 그냥 분열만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분들이 원하는 거는 갈등 넘어 분열이 되길 원해요. 그리고 나서 정부가 바뀌길 원하는 거죠. 저기 다, 다, 길 건너, 다, 저기 가, 어, 바다 건너 그쪽에 원하는 것처럼 정권 교체가 하길 원하는 겁니다. 분열시키고 싶은 거예요. 임대차 삼 법으로. 임대차법이 뭡니까? 세입자를 위한 법이잖아요. 세입자가 어떻게 갈등이 납니까? 당연히 집주인 좀 불만이 있을 게 있겠죠. 제가 이 임대차 삼 법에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 거기 내용이 나와요. 뭐라고 올렸습니까? 이, 이 임대차 삼 법으로 주택가격이 안정화가 되면, 집값, 안정, 부동산시장이 안정화되면 집값이 하락되면서, 집값이 하락되면서 당연히 월세시장으로 돌아가겠죠. 집값이 하락되는 게 싫어요. 집값이 하락 안 되려면 어떻게 돼요? 지-, 전세가격이 폭등이 돼요. 내 맘대로 올려야 돼요. 아파트가 폭등이 되면 전세가도 같이 올라오면서 갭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래야 나중에 팔, 팔 수 있는, 매수자가 많아야지 매매가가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매수자가 없는데 어떻게 매매가가 올라가요? 그게 싫은 거죠. 갈등 넘어 분열, 그건 그분들이 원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입자 분열 안 합니다. 세입자는 사 년 뒤가 걱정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가 걱정되는 거지. 이거는 일 년 정도 지나면 안정화 될 겁니다. 그게 싫은 거예요.
자, 두 번째, 오 퍼센트 상한 무용지물 논란. 세입자가 고집 피우겠나 팔짱 낀 정부. 그냥 니네끼리 싸워라. 정부는 팔짱 끼고 있다는 그런 제목입니다. 헤드라인 뉴스가. 정말 강력한 그냥 클릭수 노리면서 그분들이 원하는 거죠. 그분들 자체가 기득권이라 생각하니까요. 잘 들어보십시오. 제가 그 전에 올렸습니다. 제 중개업 현장에서 보게 되면요, 임차인은 임대인한테 이기지 못하는 영원한 을입니다. 그나마 조금 올라간 거예요. 그래도 갑은 임대인입니다. 오 퍼센트 상한은 거의 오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까지는 올려줘야 돼요. 서로 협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임차인은 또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임대인이랑 별로 싸우고 싶지가 않아요. 웬만한 임대인이 원하는 걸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어떤 얘기 나오냐. 야, 이제는 집 고치는 것도 임대인한테 못 고치게 해주겠다. 얘 세입자 걱정한다. 세입자 어이, 큰일 났다. 자, 들어보십시오. 전세로 살고 있는 사람 중에서요, 진짜 큰 거 말고는 임대인이 고쳐준 사람 없습니다. 다 본인들로 고쳐요. 자기들이 그걸 안 살아봤죠? 저는 현장에서 많이 보잖아요. 임대, 임차인들이 전화 와요. 그럼 제가 보편적으로 얘기해요. 그런 부분은 본인이 쓰셔야 됩니다. 임-, 전세라 해주신 분이 없어요. 똑같습니다. 하자 부분은 임차인이 해야 돼요. 자, 크게, 이제 뭐 오래 써도 크게 마모돼서 돈, 돈이 많이 들어가면 다 임대인한테 얘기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다 임차인이 고쳐서 쓴단 말입니다. 세입자가 고집표기는 팔짱 낀 정부, 도대체 뭐를 원하는 겁니까? 이 옆에 있는 것처럼 분열을 원하는 거죠. 이, 정부가 잘못한 거다. 이게 싸우게 되고, 어? 임대인도 힘들고 임차인도 힘든 거는 다 정부 탓이다. 그걸 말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그냥? 그리고 집 가격이 안정화되고 집값이 하락되는 게 싫은 거겠죠. 그게 잘 되면 자기들이 정권 재창, 재창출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걸 원하시는 거 아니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전세 동났다. 임대차 삼 법 시에 전세 사라질까? 아, 제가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한번 올린 적이, 그, 바로 올린 게 있는데, 어, 전세는 당연히 지금, 어, 매, 아파트 매매가가 상승하니까 전세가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금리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돈이 있으신 분들은 월세로 돌릴 수밖에 없어요. 돈을 넣어봤자 쓸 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돈이 아파트로 이제 매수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상승된 겁니다. 그리고 전세 대출을 받으니까 그만큼 그, 그 매매가 오는, 오는 만큼 그 갭을 줄여준 겁니다. 그래서 전세 대출도 막아버렸어요. 실수요자, 도, 무주택은 안 막고 돈, 주택이 있는 사람한테 맡기, 막, 막은 거예요. 왜? 갭 투자 못하게. 그리고 임대차 삼 법까지 시행을 한 겁니다. 자, 우리나라에 백만 가구 이상이 갭 투자입니다. 그리고 일시적 이 가구가 이백십이만 가구 돼요. 그러면 사백이십사만 가구라고 쳐봐요. 사, 이백십이만 명이에요. 그럼 사백이십사 가구예요. 서울이 반이라고 치면 갭 투자가 백만 가구 이상이란 겁니다.
그 전세금 언제 빼줍니까? 바로 빼줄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없어요, 많이. 전세 사라진다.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에 언론에서 얘기했잖아요. 이제 월세 시대로 도래한다. 전세 이제 없어진다. 그거 자기네들이 얘기했던 거 아닙니까? 없어졌습니까? 바로 안 없어져요. 그, 그, 그 했던 그 갭 투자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부분이 향후에 점차 십 년, 이십 년 가면서 없어지는 겁니다. 왜? 저금리 시대에, 저금리 시대에 왔기 때문에 월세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자연적인 현상인 겁니다. 바로 없어지지 않아요. 이걸 위기조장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법이 나쁜 거라. 그래서 무조건 정부가 잘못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분들은 그냥 임대차 삼 법이 무조건 싫은 겁니다. 예전부터 얘기가 나왔던 거, 이거 되게 오래된 얘기예요. 그리고 졸속이라고 해요. 졸속. 여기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뭐, 뭘 얘기하고 싶으냐? 다 졸속인 거예요. 이거 되게 오래된, 오래전부터 준비했던 겁니다. 이게 하루 일, 이 년 만에 준비한 것 같습니까? 되게 오래된 대책이었어요. 바로 시행된 게 아님이란 말입니다. 왜 거기서 왜곡하신지 모르겠어요. 되게 오래된 거예요. 찾아보십시오. 임대차 삼 법이 우리를 궁지로 몰고 있다. 신혼부부의 눈물. 금액이 전세를 삼억 살려는데 갑자기 일억 올랐다. 그게 백만 가구에 백만 가구가 다 그렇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우리가 오를 수 있으면 오르, 오르, 올라서 계약이 된다는 거는 그만큼 거기에 전, 매매가가 올랐기 때문에 전세가가 오르는 거예요. 삼억짜리 집이, 그냥 시세가 삼억짜리 집이 이 임대차 삼 법 때문에 한 몇천 원 올릴 수 있는데 오억까지 못 오른다는 뜻입니다. 그게 얼마나 많은 케이스가 되겠습니까? 그 선의의 피해자는 있겠죠. 없을 수는 없겠죠. 전체를 보고 그렇게 얘기는 하지 마시라는 거죠. 임대, 임대차 삼 법은 우리 그 서민들, 그 서민들한테는 엄청난 도움이 되는 법입니다. 지금 서, 그 임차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 법을 찬성을 안 할까요? 할까요? 다 찬성하겠죠. 그 외의 사람들이 지금 반대를 하는 거겠지만, 그 중에 또 다른 사람들, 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착한 임대인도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부동산 오래 하면서. 그리고 중개업 하시는 분들도 반문하실 수는 있어요. 왜냐? 이 년에 사 년 늘었기 때문에 우리 수입도 줄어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재계약을 해야 되잖아요. 묵시적 갱신하면 그게 이, 이, 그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계약서를 써야 돼요. 그럼 중개업자도 써야 되잖아요. 중개업자는 계약서를 쓰게 되면은 그 자체가 재계약서 써더라도 모든 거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럼 스스로 정당하게 청구할 수 있는 법을 바, 바꾸면 되는 겁니다. 중개협회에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이런 거 갖고 좀 왜곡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남편 명의 집에 아내 혼자 못 산다. 이제 세입자 내보내잖아요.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절하려면은 들어와서 사야 되는데, 부부 있는데 부부가 따로 사는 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편법이잖아요.
현실 외면한 정책의 분통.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있겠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케이스가 워낙 많다 보니까 자녀를 위해서 보통 어떤 경우인지 아세요? 저는 이제 현장에 많이 있다 보니까 애들 그 자녀 교육 때문에 어딜 가요. 그럼 그 집을 있다가 남편이 따로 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자녀 때문에 임대로 가는 경우 있지 집을 사서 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극히 드물어요. 현실 정책의 분통. 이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열받아라는 소리죠. 백만 가구가 다 그렇습니까? 그 약간의 케이스 그거 갖고 지금 왜곡하는 겁니다. 이럴 수도 있겠죠. 그분들도 피해는 볼 수 있겠죠. 전체로 보고 얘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클릭수로 장난치지 마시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잠실주공 아파트 조합장 공공재건축 엄청난 위약금으로 물어줄 건가? 안 합니다. 그쪽에선. 그냥 이십 층, 이십오 층으로 하시라니까요. 그거 하기 싫잖아요. 그리고 대, 그 저기 좋은 저기 어디야 저기 그 대형 건설사 하서 하시라니까요. 오십 층 안 해준대잖아요. 그냥 하면 되잖아요. 공공에서 한다는 게 아니라 공공 재건축 재개발 한대잖아요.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 차이가 안 나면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서울시에 통과 안 시켜줄 테니까 그 강남역 쪽이나 둔촌이나 그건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괜히 이걸로 그분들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냥 공공에서 거의 하겠다는 뜻입니다. 공공에서 거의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쪽에서도 그 공공, 왜냐하면 임대 들어오는 거 싫어하니까 괜히 이걸로 언론 플레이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기사, 기자분들. 마법의 임대차법, 노원 오십 퍼센트 오르고 서민 전세가 더 올랐다. 노원 쪽이, 자, 현실도 들어오면 노원 쪽이 옛날에 매매가 상승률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외면받았던 지역이죠. 노원 쪽이 오르고 있습니다. 나중에 재건축도 있고요. 노원의 상계 뉴타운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습니다. 거의 더블씩으로 올랐어요. 분양가 대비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기 칠 호선도 있고 향후에 동부경전철도 들어오고 창동에는 어, 도봉구지만 거기도 저기 지티엑스까지 들어옵니다. 향후에 미래 가치가 먹거리가 많은 지역이에요. 왜냐면 그동안 소외받았던 지역이에요. 그리고 노원 쪽이 원래 집값이 쌉니다. 주공 아파트도 많고 많이 오른 게 아니에요. 거기는 개, 창동 같은 경우는 왜 저, 매매가가 많이 안 오른지 압니까? 갭 투자가 너무 시, 이 갭이 심하다, 심하다 보니까 살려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많이 안 오른 거예요. 서민 전세가 더 올랐다. 이 마법의 임대차 삼 법. 전체가 다 그렇습니까? 현실적으로 보자고요. 저금리 시대 들어왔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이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서민들이 더 죽어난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깊게 들어가 봐서 얘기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저기 제목 장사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살벌해진 주택 구입자금 출처 종사 준비 안 하면 낭패. 그러니까 자금 조달 계획서 얘기한 겁니다. 똑바로 쓰면은 낭패될 거 없습니다. 준비 안 하면, 아, 똑바로 쓰면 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자금 조달 계획서 어떻게 쓰는 거에 제, 한번 제가 제대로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웬만하면 저기 중개업자나 저기 그 저기 자기 어, 돈이 있으신 분들 어째 세, 세무사 있고 저기 어 이런 거 해주는 제, 거기 그 있, 있지 않습니까? 뭐 자금 관리해 주신 분들. 괜히 지금 이런 법, 법들 갖고 계속 지금 장난치는데, 저 그러지 좀 맙시다. 계속, 그, 이, 그래서 우리나라가 전국에 언론 신뢰도가 꼴찌잖아요. 정말 현실적으로 옛날처럼 발, 발로 뛰어다녀서 자기들이 취재해가지고 그런 걸 올리시란 말입니다. 그냥 언론에 돌아다니는 뉴스 갖고 짜집기 해가지고 클릭 장사하지 마시고요. 말도 안 되는 거 뉴스로 나오면은 말도 안 되게 돌직구로 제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의견을 전달해드린 겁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